방탄소년단 정국 억울하게 뒷광고 논란. 방탄소년단 정국의 뒷광고 논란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 정국의 친형은 그래피티 온 마인드라는 이름의 의류 브랜드를 론칭했는데요. 정국의 친형의 브랜드 옷을 입었다는 이유로 뒷광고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 팔월에 정국은 이 옷을 입고 브이라이브를 진행하거나 사진을 찍어서 트위터에 올렸었는데요. 이걸 보고 뒷광고 의혹을 제기한 것입니다. 이에 공정위가 지침한 옷에 대한 구매 또는 사용 후기, 추천 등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뒷광고라고 보기 어렵다고 보고 있습니다. 만약 친형이 새로운 옷을 출시했다면 동생에게 옷을 선물하거나 입어보라고 줄 수 있는 거 아닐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과 함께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